저희 오늘 어디 가는 거예요?
그래도 추리닝 입고 대회 나갈 수는 없으니까 추리닝 입고 슬리퍼 신고 저 차를 몰 수는 없잖아요. 필수로 제한하는 장구류들을 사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
아, 오늘 구입 예정인 물품은 뭐뭐가 있나요, 그러면?
타임 트라이얼 같은 경우에는 수트는 그냥 권장입니다.
네.
그래서 헬멧, 장갑, 신발 요 세 가지 아이템을 사려고 해요.
음. 음.
그지?
여기가
모터클래스 써있다. 어, 난 뭐 전시장처럼 돼 있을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네.
그러니까요.
우와, 아니 레디콜 코리아, 레디콜이 있어.
그렇네.
와, 멋있다. 야, 그리고 저, 저 조명 밑에 서 있으니까 더 멋있지 않아?
그렇네요.
어? 안녕하세요.
그 언더백 나가신다고.
저희가 이제 네, 저 먼저 말씀드리면 카레이스 고자예요.
네. 아. <laughs>
필요한 건 헬멧, 장갑, 신발 요 정도인데 장갑을 한번 사볼까 하거든요.
예. 네.
없는 예산으로 할 때는 저 장갑에 좀 신경을 많이 쓰라, 그런 조언을 해주더라고요.
예. 음, 그렇죠.
이게 손맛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음, 차하고 그거 연계, 예, 그거는 이제 손이랑 발이죠.
일체감? 네.
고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편하면 안 돼요, 일단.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편함은 있어야 되는데 널널하면 안 되죠, 이게.
아, 편하면 안 된다고요?
아, 널널, 예, 널널하거나 막 이러면, 왜냐면 이건 스포츠잖아요.
아, 여유 있으면 안 된다? 그쵸. 네.
프로분들도 이제 사이즈, 헬멧 사이즈도 줄이시고, 수트야 뭐 어차피 이제 체중 감량 때문에 좀 더 타이트하게 입는 경우도 있고,
아, 그거 조금 때문에요?
예, 그, 아, 예.
아니, 그 사이즈 따라서 몇 그램이나 차이 난다고 그걸 줄여요?
<laughs> 일단 제품군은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건 좀 다양하게 있고요. 브랜드는 세 가지, 알파인스타즈, 스파르코, 아디다스.
듣자 하니 아디다스가 제일 비싸다고.
어, 예, 뭐 근데 각 브랜드의 최상급은 가격 거의 비슷하고요.
맞아요?
알파인스타즈랑 스파르코는 이탈리아 브랜드, 이제 아디다스는 영국. 저게 아디다스 모터스포츠라고 해서, 예, 근데 생산은 예, 영국.
음, 아디다스 독일 건데? 모터스포츠는 영... 아, 그래요?
왜냐면 영국이 이제 모터스포츠 본고장이니까 장갑을 고를 때는 일단 에프아이에이 인증, 이제 인증 제품이냐, 예산, 컬러, 컬러도 고려해야 돼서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컬러도요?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
아, 가격대는 뭐 적, 적게는 십만 원부터 많, 예, 많게는 삼십만 원까지.
얼마에서부터? 뭐 장갑이요? 아, 저, 출발이 십만 원이에요?
<laughs> 왜냐면은 다 여기 에프아이에이 인증이 돼 있는 국제 자동차 경주 연맹에서 인증 번호 그 안에서 만든 그 규정에 따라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똑같은 소재 같은 디자인인데도 요 딱지 있고 없고에 따라서 가격이 확 달라져 그래요?
네.
아이고 아이고.
어, 이게 딱지가 없으면, 이 에프아이에이 인증이 없으면은 제품이 가, 같은 게 아니죠.
예.
왜냐면 그 이게 <laughs> 예.
아, 하긴 같았으면 인증을 받았... 아니 근데 인증을 그 신청하는 것만 해도 그 과정에서 돈을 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장갑을 고를 때는 이제 브랜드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손목 둘레로
네.
손목 둘레요?
손목 둘레 사이즈.
아,
예. 여기는 좀 두꺼운데 마디는 짧고 이러신 분들이 있으니까 있다.
저 손 되게 작고, 작거든요.
네.
통통하고 작고 그래요.
그러면 미디움부터 시작이 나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 딴 데도 작은 건 아니고 손만 작아요.
또 하나 제가
이거 케이스가 비싸 보이는 게 장갑도 비싸다는 얘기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이제 에프원 선수들 쓰는 장갑하고 동일한 급이고요.
아! 진짜요?
어, 그리고 예, 레이스웨어에서 그 화이트가 상징하는 게 상당히 큰데요.
한번 만져봐도 돼요? 네.
밝은 거일수록 위급 모델.
그러면 브랜드랑 제품이랑 상관없이 다 그래요?
예, 대부분 그렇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아마추어 선수들은 자기가 공기압도 맞춰야 되고 뭐 시트 벨트 뭐 해야 되고, 예, 그거 없으니까.
어. 네. 아, 기름 묻을 일이 없다. 아,
왜냐면 이걸 끼고 있는 선수들은 그냥 앉으면 벨트 매주고 다 세팅해주고 물 갖다 주고 <laughs> 이렇게 하니까 세탁하면은 안 됩니다.
아, 진짜 몰랐던 사실이다. 안 돼요?
안 되진 않는데 예, 세탁을 하면은 이제 요런 그립 부분이 이제 손상이 돼가지고 수명이 짧아지겠죠.
줄어들어요? 음, 이거 여름에 끼고 자, 경기 한번 뛰면 땀 흠뻑 날 텐데 그러면 땀 냄새 쩔잖아요.
흠뻑 젖죠. 잘 말려요. 바느질 stitching이 밖으로 이렇게.
왜요? 저도 이거 궁금했었어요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아동복이 보통 이렇게 돼 있잖아요.
착용했을 때 느낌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 안에 하면은 여기에 바느질 이런 게 다 느껴지는데 이 바깥 것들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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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몰랐던 사실 많이 알게 된다.
착용했을 때 느낌을, 예, 그럼
껴봐도 되죠? 보통 이렇게 남으면 별로 안 좋아하겠네요, 선수들은. 이거는 진짜 레이싱 장갑 같은데 요거는 어, 번개맨 장갑 같아요. 이거는 저희 조카들 이렇게 끼고 번개 파워 할 때
안 열리는 안전.
장갑을 좋게 만드느라고 케이스를 신경 안 썼나 보죠. 이 가위를 자르시고 오만 원 깎아가지고 저한테 파시죠. 아, 이거 손님들한테 못 팔 것 같은데요? 저한테 오만 원 싸게 넘기시면 편집하고요. 아, 아니면
스파르코는 전통적으로 이렇게 원색 계열, 파란 색깔, 빨간 색깔 이렇게 원색 계열이 가장 잘 어울리고, 알파인스타즈 특징은 이렇게 디자인이 많이 과감하죠.
아,
원색을 강조하기보다는 이렇게 포인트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더
신발도 마찬가지예요. 하얀색일수록 비싸요.
그렇기보다는 심플한 게 비쌉니다.
네.
레이싱 슈즈는.
아,
왜냐면은 그리고 스웨이드 요거는 제일 입문급.
이거 비싸 보이는데요? 아, <laughs>
이런 거는 이제 캥거루 가죽.
아, 만져봐도 돼요?
예, 캥거루 가죽. 많이 가볍게. 슈즈 같은 경우는 십만 원 후반대부터 많게는 뭐 육십오만 원.
약간 의외인 게 뭐냐면요, 의외로 장갑이랑 신발이랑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네요. 근데 의외로 장갑이 되게 비싸고 신발은 생각보다 좀 아래부터 시작하고 그러네요.
장갑이 많이 비싸. 장갑이 더 비싸. 네.
여기가 이제 레이싱 슈즈들은 뒤꿈치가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페달을 밟을 때 바닥에 대고 이렇게 하기가 쉽습니다. 어, 오른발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랑 엑셀레이터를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밟다 보면 이 트랜스미션 터널 있죠. 센터 터널. 거기 여기가 자꾸 쓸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 내구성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죠. 이쪽 벽.
레이싱 그 슈즈 최초로 만든 데가 아디다스.
아, 진짜요?
예.
오히려 저런 데 전문 브랜드가 아니고요?
네, 아디다스 모터스포츠도 되게 역사가 되게 많이 깊어요. 뭔가 신사의 나라답게 디자인이 많이 이렇게.
네.
근데 아디다스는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립니다.
왜요?
그 아디다스라는 게 종합 토탈 뭐 스포츠 뭐 웨어니까 어 내가 이 뭐 장갑도 골키퍼 장갑 같다 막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이 특유의 삼선을 좀 호불호 갈려 하시는 분도 많고, 포르쉐 manufacturer 거기에서도 아디다스 웨어로 공식으로 하는 데도 있고, 근데 해외에 이제 좀 많이 그런 개인 성향을 많이 가, 배려를 해서 추천을 좀 많이 해드리는 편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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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어, 이런 건 얼마예요?
요거는 삼십팔만 원.
아, 비싸구나.
헬멧에서 냄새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그 헬멧 건조기도 따로 있던데.
네, 국산 제품인데 이 틀을 만들어 놓고 팬을 이렇게 만들어 놔서 차 타고 와서 이렇게 얹어 놓고 가동시켜 놓고 말리면은 요
어. 이게, 이게 물병인가 보다. 물병도 전용이 따로 있나 보네.
네, 일 리터짜리고요. 알루미늄이고, 아, 이건 인증이 따로 없는데 이게 선수들이 이걸 쓰는 게 이유가 그 바라클라바 쓰고 헬멧 쓰고 쓸 때 물을 먹을 수 있게 하는 거죠.
이것도 피아 인증이 있어요? 그쵸? 네. 물이 어디로 나와요? 아, 이렇게 이로 물고.
어, 요, 요, 요렇게. 예, 예.
아, 한스가 뭔지 모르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이렇게. 네.
저도 얼마 전에 알았어요. 한스가 뭐죠?
오늘 경기장 가야 돼서 차에 실어놨다가 이게 말씀드린 한스라는 제품이고요.
우와.
한스가 고유 명사처럼 됐는데 원래는 브랜드 이름이고요. 그 사실 한국말로 풀이해서 쓰면 에프에이치알이라고 해서 전방 구속 장치.
아, 에프에이치.
이렇게 쓰면은 여기 옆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한스를 이렇게 선수들이 이렇게 쓰고 있는 걸 볼 텐데, 이 tether라고 하는 이 줄이 이제 <clears throat> 요 헬멧의 좌우측에 이 클립에 고정이 됩니다.
네. 네. 여기 한스라고 써있네요.
예.
어.
그래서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 이제 전방 이렇게 추돌을, 전방 추돌을 했을 때 이제 <clears throat> 충격 때문에 목이 앞으로 이렇게 가는데, 그럴 때 이게 한스가 얘를 전방으로 목이 확 꺾이는 거를 이거를 구속해 주는 거죠.
콩. 이게 팽팽해지면서요?
예.
와, 엄청 가벼워.
요거는 카본 제품이기 때문에 요거는 백삼십구만 오천 원.
카본이죠? 요런 건 얼마예요? 아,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요 헬멧을 이백칠십만 원 정도.
야, 이것도 들어봐야지 얼마나 무거운지.
<laughs>
오, 진짜 가벼워. 아, 이런 거는 풀 페이스 아니네요?
네, 요거는 랠리 전용 헬멧이고요.
바이크 헬멧 같이 생겼다.
요 바는 chin bar라고 해서 안에 보면 이 마이크가 이렇게 숨어져 있습니다.
아,
요거는 에프알피 버전이고,
아, 차이 많이 난다. 이게 한 반절은 아닌 것 같고요. 그죠? 반절 좀 넘죠, 얘가.
그쵸.
그 정도 나는 것 같은데요? 이런 건 얼마예요?
요거는
아까 거랑 비슷하겠는데요? 한 이백.
이거 거의 이백만 원. 바람이 여기로 들어가는. 포뮬러 같이 오픈 콕핏 탔을 때 만들어졌고, 이게 아이포트가 좀 작습니다.
여기 눈 엄청 작네요?
시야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제 뭐 <clears throat> 뭐가 날라와서 부딪히거나 그랬을 때 위험하니까 아이포트를 이렇게.
아, 얘네도 사고 한번 크게 나가지고 충격 꽉 받으면 버려요?
네.
못 쓰죠?
이거는 헬멧은 그냥 여기, 여기 있다가도 여기 이렇게 떨어뜨려도 끝.
기능 한번 다 상실된 거죠. 헬멧은 가격대가 얼마에서 얼마까지 있어요?
아, 헬멧은 네.
아까 저 비싼 거 이백칠십만 원 말씀해 주셨고.
<laughs> 헬멧은 오십삼만 원. 그리고 가장 많이 예, 오십삼만, 천만 원대까지 있어서.
싸, 싼 게요? <laughs> 아, 아, 천만 원이요? 에프원 선수들은 그런 거 끼겠네요.
그렇죠.
아, 벌써 운전 잘하는 사람 된 것 같아, 느낌이. 아, 이게 라지예요?
예, 이거 한번 같이 껴보시죠.
아, 예. 같은 디자인의 다른 사이즈인가요?
어, 브랜드는 좀 다른데, 어, 근데 지금 미디움이 많이 손목이 벌써 타이트하세요.
어?
근데 가, 본인이 느꼈을 때 어, 어느 정도 내가 이게 뭐 손목은 타협할 수 있냐.
네. 지금 얘가 약간 쪼이는 감이 있긴 해요.
네.
그래요, 그러면 전문가 말 듣고. 네. 이탈리아는 뭘 만들어도 비싸. 자, 여러분, 알파인스타즈 장갑을 제가 생애 최초로 샀습니다.
끼고 하시죠.
어, 그럼.
단단단단.
이거 이제 빨지 마세요. 뭐 이런 거 붙어 있겠지.
다 아직 팔이 시야가 되게 건강하시네요.
배 아파, 씨. 어, 새파랗게 어린데 그러면. 아우.
어.
핑! <laughs> 와, 시동도 잘 걸리는 것 같아. 알지? 마우스 바꾸면 컴퓨터 빨라지는 거. <laughs> 기어 노브가 손에 짝짝 붙는데? 야.
세차장이랑 같이 하는 데가
하고 싶은데 막 사람 많으면.
그러니까요.
헬멧이랑 좀 보러 왔어요. 일단 헬멧은 꼭 사야 될 것 같고.
아, 헬멧은 네.
예.
일단은 풀 페이스가 있고 하프 페이스가 있어요.
예. 대회 규정상 하프 페이스 상관없나요? 언더백은?
네, 제가 알기로는 가격 차이가 나는 게 이거는 이제 커버가 하나 <laughs> 있는 거 차이랑 디자인이 조금 차이가 나요.
아, 네.
그리고 또 차이라고 하면 저렴한 거는 이제 볼 패드만 분리가 되고요.
네.
요거는 볼 패드랑 요 위에 있는 요 안에 내피까지 다 분리가 돼요.
볼까요? 네. 어, 가볍.
하프 페이스는 보통 네, 비싼 브랜드 대비
찐. 아, 하프구나. 이건 브랜드 이름이 뭐예요?
요거는 젠프라고 해서 네, 미국 브랜드거든요.
젠프. 네. 아.
빼갖고 분리해서 이걸
아, 이렇게.
분리해서 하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좀 깔끔하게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는데 대부분 처음엔 좀 관리하시다가 네.
네. 그냥 타죠?
<laughs>
디자인은 똑같네요? 요거 위에 있고, 요거 다르고, 그 다음에 내피 빠지고,
네, 뭐, 뭐, 네. 요거는, 네. 그리고 여기, 여기, 네. 여기 조금 다르고
여기, 여기, 이거는 뚝 떨어지고, 이 안으로 쑥 들어가잖아.
아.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해서 네, 이거 windshield, windshield 쪽에서
아, 뒤로요? 네. 그 에어컨 바람은 아니고 그냥 바깥 바람인 거죠?
그쵸, 바깥바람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거울 없나요?
저, 아, 저쪽에 있어요.
왜 웃어? 어떻게 생겼길래? 네.
풀 페이스가 더 멋있지 않아요?
근데 다음에라도 내가 영상 출연해가지고 말을 하려면 풀 페이스는 좀 말이 안 나가. 바깥으로 웅웅대. 그냥 운전만 할 거면 풀 페이스가 훨씬 멋있지.
아니요.
훨씬 멋있다 이게. 이거 주문하면 오래 걸리나요?
비행기로 오고 또 통관하고 하다 보면.
야, 쑥 들어가네. 이게 라지요?
네, 라지예요.
진짜 라지가 딱 맞네요.
네, 레이싱 슈즈가 보통 발볼이 좀 작게 나와요.
그쵸.
그래서 한 사이즈 좀 크게 신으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거든요.
요것도 가죽이에요?
네, 요거는 다 피아 인증까지 다 돼 있는 거고요.
진짜요?
가죽으로 된 피아 인증 중에서는
제일 싸요?
가장 저렴할 거예요, 아마.
스파르코 이런 거보다는 훨씬 싼 거죠?
네, 그쪽 브랜드보다는 싸죠.
기능상 뭐가 이렇게 그렇게 차이 나요?
제가 일 대일로 비교는 안 해봤는데 둘 다 피아 인증이 된 거라 레이싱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고요. 가격 차이가 난다고 하면 이제 많이 유명하잖아요.
네.
그럼 뭐 브랜드 값도 당연히 있을 거고.
외국 거 신발 브랜드는 사십이나 사십일 신더라고요. 요게.
아, 일단 요거는 사십일이에요.
아, 그래요?
네.
이게 더 멋있다, 그지?
요 모델, 요
<laughs>
와, 얘는 완전 클래식이네.
모델인데, 네.
발볼이 좁아서
아우, 진짜 확실히 발볼이 조이긴, 조이긴 하네. 자, 거울이.
깽깽이로 가세요.
이야, 씨. 운전 잘하는 사람 같은데? 멋있네.
디자인은 얘가 제일 멋있네요.
응. 이게 만약에 가죽이 늘어나서 편해지길 기다리려면 날마다 신고 다니면서 한 육 개월 신어야 되겠는데? <laughs> 가죽 되게 부드럽다. 이것도 이태리제네요? 레이싱 기어라고 하죠. 레이싱 기어 쇼핑을 한번 쫙 돌았는데 일단은 장갑하고 신발을 샀어요.
장구류. 네.
그리고 아까 헬멧은 한참 구경만 하고 진짜 사고 싶었던 거 있잖아요.
네.
그게 지금 사이즈가 없다고 해서 일단은 조금 더 고민해보는 걸로 하고 그냥 나왔습니다.
네. 네.
제 실력이 얼마나 처참한지를, 얼마나 참담한지를 몸소 체험하고.
그러면 저희는 인제에서 뵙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브이로그 뭐라고 했지 어디에서? 브이로그 이 편 끝. 안녕.
뜬금없이 지금 레이싱 용품 사러 와서 지금 다이캐스트 보고 있습니다.
아름답지 않습니까? 지금 봐도.
아, 이게 작고 정교한
오. 응.
네.
포장도 다 다르네.
요건 브랜드가 어디예요?
이거는 익소라고 해서 일 대 사십삼은 되게 많이 만들어요.
익소.
이거는 다른 브랜드인데, 다른 브랜드인데 얘네도 얘네한테 오이엠 방식으로 현대모터 다 얘, 다 얘네한테 오이엠으로 맡기는 거예요.
아, 여기다가 아, 아, 그러고 보니까 만듦새가 비슷하네요.
네네네.
느낌이.
이런 것도 그렇고.
엘엠 공구이. 아, 아, 근데 이거는 저기, 저기 태엽 들어가 있는 거더라고요.
아니, 네. 다른 건 너무 비싸니까 요런 걸로 수집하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
네. 우와, 이거 봐.
맥라렌 에프원이 얼마 전에 나왔어요. 옛날에 어떤
아, 내가 장담하는데 람보르기니가 언젠가는 미우라 부활시킨다. 맨날 컨셉트카만 내놓고 간 보고 간만 보거든. 요즘. 아, 오늘은 이거만 사고 왔어요.
다음에 또 놀러 오십시오.
정신 차렸어.
네.
아.